다음, 지금 시술을 머신을 눕혀서 포-, 표피만 살살 하고 있는데도 시술 시에는 잘 들어가는데 일주일 후 탈각하고 오시면 다 빠지고 없네요. 이유가 뭘까요? 음, 이게 사람 피부마다 또 색이 다 남는 정도가 다르다고 했죠. 남는 정도가. 그리고 또 그렇다고 깊이 넣어야 하는 건 아니지만 좀 더 진하게, 진하게라는 건 좀 더 여러 번 터치를 하는 거예요. 근데 터치할 때 너무 길게 길게 크게 크게 세게 세게 하지 말고 정말 짧게 짧게 살살 그걸 여러 번 하는 겁니다. 그냥 그러면은 조금 상처가 나면서 이렇게 색이 들어가거든요. 그러면 조금 다를 수가 있어요. 그동안 했던 방식이랑 조금 다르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긴 해요. 근데 저 아이라인 해드리고 두 분이 다 통탈각 됐다고 해요. 제 압이 셌던 걸까요? 이런 질문들이 굉장히 많아요. 다 진짜 통탈각된 거. 그러니까 여러 가지 방법을 해보셨겠죠? 근데 이제 안 해봤던, 안 해봤던 방법, 속도를 천천히 해보시면서 머신 속도를 좀 빠르게 하고, 그러니까 머신의 그 알피엠 속도를 빠르게 하는데 내 손의 속도는 천천히 해보는 거예요. 그리고 머신을 살짝 기울여 보거나 아니면 뭐 색소를 바꿔보시거나 뭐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겠죠. 한번 원래 했던 방법보다 다른 방법으로 좀 시도를 해보시는 게 좋겠죠. 제가 사용하고 있는 아이라인 색소는 찰랑거리는 물색소라 잘 튀고 닦기도 어렵습니다. 혹시 꾸덕한 제형의 색소를 사용하시는 걸까요? 나라 색소 어떤 거 사용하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? 요새 아이라인 때문에 너무 패닉입니다. 음, 저도 액체형 색소를 사용하고 있어요. 이게 보스, 보통 잘 막 분수처럼 튀고 막 이런 거는 머신 때문에 그런 경우가 더 많아요. 머신 때문에 튀는 거예요. 그 약간 머신 앞에 캡 있잖아요. 캡 부분을 잘 조절해서 한번 해보시, 해보시면 좀 달라질 수도 있을 거예요. 디지털 머신도 약간 좀 조정해서 사용해 보시면, 어, 가능할 수도 있어요. 보통 이들 일 피 사용하시던데 삼 피 써도 되나요? 네, 저도 원래는 삼 피 많이 사용했는데 그냥 요즘에 거의 일 피로 사용을 해서, 어, 두, 두 가지 다 상관없어요. 원장님, 아이라인 마이봄선이나 눈물샘은 건드리면 안 된다고 하던데 이유는 뭔가요?
네, 이거는 당연히 안 되겠죠. 눈물샘이 막히면 눈물이, 눈이 건조해지고, 그리고 마이봄, 마이봄섬도 그 역할을, 뭐 유분을, 그러니까 마이봄선은 유분, 눈물샘은 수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 유수분이 다 막히면은 안 되겠죠. 그건 절대 건드리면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눈에 염증이 생길 수도 있고 눈이 정말 악건조하게 되겠죠. 그, 그 부분은 꼭 피하셔야 돼요. 오늘 아이라인 시술하다가 중도 포기했어요. 기계 최대 십오라면 팔 정도 두고 일 피로 했는데 시술하면서 계속 통증을 느끼고 나중엔 핏줄이 보여서 빨갛게 부어오르더라고요. 부어올랐어요. 그래서 포기했네요. 다른 곳엔 도움받을 곳이 없어서 답답한 마음에 이렇게나마 쌤한테 댓글 달아보아요. 아, 진짜 마음이 안 좋으셨겠어요. 이게 한번 이렇게 좀 멘붕이 오면 다음이 조금 힘들거든요. 그래도 좀 힘내셨으면 좋겠어요. 이런 경험이 계속 쌓이면 좋아지거든요. 그리고 이제 문제를 해결하는, 해결해 나가면 이제 그 다음은 그 문제를 좀, 어, 맞닥뜨려도 좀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노하우가 생기게 돼요. 약간 좀, 음, 이게 기계 앞, 기계의 속도를 그렇게 했는데 약간 처음에 딱 기계와 머시, 그러니까 니들과 살이 닿았을 때 그 압이 또 중요할 수 있거든요. 근데 약간 핏줄까지 보이고 약간 부어올랐다고 하면 그분의 피부도 좀 민감할 수도 있겠지만 조금 깊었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그냥 정말 처음 눈이 닿을 때 그게 되게, 되게 중요하거든요. 이것도 고무판 연습 많이 해보시면, 음, 그리고, 어, 헛스윙, 그러니까 눈 커플에 닿기 전에 내가 헛스윙을 조금씩 조금씩 한번 해보고 이렇게 시작을 들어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, 어, 먼저 마음을 가다듬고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기운 내시기 바랍니다. 원장님 디지털 쓰시다 아날로그로 바꾼 이유 있으세요? 음, 네, 저도 여러 가지 머신을 사용해보고 여러분들과 비슷한 어려움도 겪고, 어, 문제들도 다 겪고 또 머신도 바꿔보고 이게 이래저래 다 한번 해봤어요, 많이. 근데 이제 제가 마음에 드는 머신이 나타나서 좀 이걸로 거의 굳히게 된 거죠. 보통 니들 거-, 니들 길이는 몇 미리 하세요? 네, 이, 이 센티미터에서 이 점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아이라인 시술 시 안정제가 눈에 들어가면 어떻게 대처하시나요? 네, 이거 되게 중요한데 안정제가 들어가면 일단 눈이 되게 바늘에 찔린 듯이 따끔해요.
따꼼할 때 그 따꼼하고 나면 한 조금 뭐 몇 분 있다가는 눈에도 안정제가 이제 눈에 지금 들어가잖아요. 눈에도 마취 그 효과를 보기 때문에 아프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아픈 느낌 딱 날 때 손님이 되게 아프거든요. 그때 얘기를 꼭 해달라고 해야 돼요. 그래서 꼭 닦고 다시 이제 안정제를 바르, 바르더라도 잘 닦고 나서 식염수로도 눈 안을 다 잘 닦은 다음에 다시 안정제 바르는 그 단계를 해주십니다. 눈에서 눈물이 계속 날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네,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. 눈물을 계속 흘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는 화장솜을 눈에 아래다 대고 해가면서 하는 방법밖에는 없는 것 같아요. 니들을 넣고 시술하기보다는 긁듯이 시술을 하는 거라 생각하면 될까요? 너무 궁금했던 부분 다양한 각도로 보여주셔서 너무 감동 먹었어요. 네, 맞아요. 니들을 피부 속에 넣는 게 절대 아니고요. 피부 표피에서 긁듯이, 이렇게 사포로 긁듯이 그렇게 한 개의 피 니들, 한 세 개의 니들, 이걸로 지금 긁듯이 하는 거예요. 긁듯이 소심한 터치를 해, 소심한 터치를 해서 그런지 피만 나고 색이 잘 안 들어가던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아마 그거는 머신에서 또 머신이 이제 좀 잘 뿜어내지 못하는 그 느낌이 또 있었던 것 같긴 한데, 그거는 니들 캡을 조금 조금 좀 조, 조절해 가면서 해보시면 되거나, 아니면 길이를 그 이렇게 스치는 길이 있잖아요. 그걸 좀 짧게 짧게 한번 해보세요. 원장님, 아이라인 니들 사 피, 사 플랫이나 오 플랫 니들 써도 괜찮을까요? 데미지가 클까요? 음, 네, 가능하긴 한데, 어, 저는 일 피나 삼 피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음, 원장님, 점막 아이라인 할 때 갈색 선 밑으로만 안 내려가, 안 내려가게 하면 되는 걸까요? 그 밑에 기름샘까지만 안 가면 되는 건가요? 음, 네, 그냥 그거는, 어, 그 개인에 따라 틀리잖아요. 어떤 분들 정면에서 눈 뜨고 봤을 때 보이는 점막 부분만 채워주시면 되거든요. 그게 보통은 그 갈색 안쪽까지는 보이진 않아요. 보통, 보통 같은 경우는요. 음, 저는 왜 색소 범벅이 될까요? 배울 때 저희 원장님은 눈에 들어가도 된다고 자주 닦으면 아프니까 그냥 하라고 하셨는데 검은 눈물이 주룩 제게 트라우마처럼 남아있습니다. 그런데 케리 원장님께서는 색소가 안 흐르시던데 어떻게 하는 거예요?
네, 눈이 민감해서 눈물이 많이 흘리시는 분들도 있어요. 근데 저는 제 고객에게 검은 눈물을 흘리게 하고 싶지 않, 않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눈물을 흘린다, 그러니까 색소가 눈에 들어갔는데 또 눈물을 흘린다 이러면 빨리, 재빨리 눈물을 닦아주셔야죠. 네, 그렇게 하는 게 제, 제 스타일인 거고요. 그리고 막 눈에 여러 가지 막 튀면 저도 속상하고 저도 너무 시술할 때 너무 싫거든요. 그래서 저는 좀 깔끔하게 하는 편이에요, 개인적으로. 음, 머신 각도가 사십오 도 정도로 보이는데 실제로는 구십 도로 하시나요? 네, 저는 다 구십 도로 하는 거예요. 그것, 그걸 전용으로 찍은 영상이 있는데 보셨을, 보셨으면 아실 건데, 네, 무조건 피부에 닿는 머신은 구십 도로 유지하고, 그게 위에서 봤을 때 구십 도고 옆에서 봤을 때는 좀 기울임이 있을 수 있는 거예요. 안녕하세요. 텐션은 위쪽 위주로 주시는 건가요? 아, 아이라인 텐션은 눈꺼풀을 조금 위로 올렸을, 누-, 위로 눌렀을 때 그 당겨짐 정도로만 하면 돼요. 막 이렇게 팍 당길 필요는 없어요. 약간 방향이 다른 질문이긴 한데 아이라인 후 염증이 생기셨다고 하는데 삼 일 후에야 연락을 주셨더라고요. 이런 건 처음이라 어떻게 대처하는 게 좋을까요? 음, 네, 염증이 생길 수는 있어요. 이게 여러 가지 요인이 있는데 크게는 시술 후에 고객이 위생관리를 잘못했다거나 아니면 시술 시 위생 상태가 부적절했다거나 하는 등등이 있죠. 그러면 다음날, 그리고 그 다음날, 그러니까 시술 다음날이나 다다음날 눈이 붓는 건 자연스러운 일인데 삼 일째 염증이 나는 거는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으시라고 하셔야 돼요. 어, 그, 그렇게 하셔야 뭐 눈다래끼가 나거나 이럴 수도 있거든요. 그럼 그걸 빨리빨리 처리를 해주셔야 큰 문제가 되진 않아요. 그 최대한 누구, 누구 문제 이거 간에, 어, 뭐, 먼저 이제 그런 고객이 시술 끝나고 그런 일들을 좀 상기시켜 주는 게 굉장히 좋고요. 그 다음에, 어, 고객을 먼저 또 안심시키는 것이 중요하니까 어, 안과에 가는 거를 좀 안내를 해주시고 처방을 받으시게끔 추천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눈썹에 사용하는 재생크림을 아이네, 아이라인에 사용해도 되나요? 음, 네, 저는 그렇게 다 똑같은 걸 사용하고 있어요. 갈라지거나 한다면 너무 깊은 거겠죠? 어, 고무판이 갈라지는 거겠죠? 고무판을 <laughs> 말씀하시는 거겠죠? 그러면 안 돼요. 그거는 엄청 깊은 거기 때문에 구멍이 나면 절대로 안 됩니다. 그렇게 연습하시는 게 아니에요.
실실씨는 잘 들어가는데 탈각 후 안 남는 경우 왜 그런 걸까요? 네, 이런 질문이 가장 많아요. 근데 제, 어, 그래서 이게 인내심을 갖고 약간 좀 천천히, 이 기계는 지금 엄청 빠른 속도로 일을 하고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기계를 일을 시킨다 생각하고 내 손을 그냥 천천히 정말 미세한 진동만 기계에게 주시면 됩니다. 제가 하는 방식은 그런 방식이에요. 그러니까 이게 사람마다 하는 방식이 틀리고 교사마다 뭐 가르치는 방식이 틀린데, 제가 하는 방식은 그냥 천천히 조용히 그렇게 진행하는 방식이기 때문에, 어, 저는 그렇게 합니다. 네, 아이라인을 이렇게 큐 앤 에이 방식으로 또 진행을 해봤는데요. 어, 여러분들이 아시는 내용도 있고 또 처음 들었던 내용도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. 어, 도움이 되셨다면, 어, 저는 기쁠 것 같고요. 그러면 다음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